채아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<laughs> 좋겠어.
채아야, 삼촌이 사랑해. 안녕.
채아야, 생일 축하해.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한 채아 되길 바래.
채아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고 항상 잘 됐으면 좋겠어. 행복해.
채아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채아 첫 돌 축하하고 공부 잘 안 해도 되니까 항상 건강하렴. 아빠 닮아서 엄마 닮아서 공부 못할지 몰라도 항상 건강하렴. 채아야 생일 축하해.
채아야 생일 축하해. 건강하게 잘 자라.
채아야 생일 축하해.
채아야, 첫 조카로 내가 태어나서 이모는 너무 행복하고 이모가 침대 사주고 떡뻥 사준 거 잊지 말고 그거 많이 먹고 잘 자고 무럭무럭 자라면 돼. 알겠지, 채아야? 많이 웃고 행복하렴.
채아야, 첫 번째 생일 축하해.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축하해. 채아야 생일 축하해.
우리 복덩이 채아, 그저 꽃길만 걷고 건강하고 사랑해. 우리 채아 사랑해.
채아야, 첫 돌을 축하한다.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래.
채아야 생일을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랄게. 채아 생일 축하해.
우리 소중한 채아가 태어나서 너무너무 행복하다. 오늘 우리 채아 잘하고 <laughs> 그래. 항상 건강해. 우리 채아 예뻐. 사랑해.
채아야 항상 사랑으로 가득하게 커라.
채아 항상 예쁘게 웃고 건강하게 자라. 생일 축하해.
채아야 첫 생일 축하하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건강하게 자라는 거니까 그거 꼭 챙기고 어쨌거나 나중에 커서 너가 하고 싶은 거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 바란다. 늘 건강하게 자라라.
박채아 할머니야. 이쁘고 건강하게 크고 이 다음에 꼭 검사 되기를 바랄게. 할머니는 <laughs> 항상 건강하고 예쁘게 커. 사랑해.
우리 사랑하고 이쁜 우리 박채아, 엄마 아빠 곁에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 감사하고 할아버지는 우리 저 채아 항상 건강하게 밝게 자랐으면 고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채아 박채아.
할머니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채아, 항상 건강하고 밝고 좋은 것만 보고 모든 진짜 아름다운 것이 우리 채아가 다 경험했으면 좋겠고 건강하게 잘 컸으면 할머니는 더 바랄 게 없겠어. 채아야, 할머니가 너무너무 사랑해.
채아야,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. 채아 덕분에 엄마 아빠는 많이 웃고 많이 행복하고 1년 동안 많이 성장했어. 앞으로도 우리 세 가족 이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우리 채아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게만 자라자. 엄마 아빠가 제일 사랑해.
채아야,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았다. <laughs> 우리 채아 새끼, 아빠 엄마가 정말 사랑하고 정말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엄마 아빠랑 오래오래 같이 살자. 안녕, 채아야.